안녕하세요, 김숑입니다. 오늘 영상은 주간 콘텐츠 원정대 결산 6주차입니다. 사용된 캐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6주차 원정대 결산 시작해보겠습니다. 정파강 18,956개, 정수강 55,473개, 천명돌 1,120개, 7레벨 보석 7개, 6레벨 보석 2개, 5레벨 보석 1개, 골드편린 2만골 1개. 이 재료들 경매장 기준가로 계산해보겠습니다. 정파강 39,795골드, 정수강 27,735골드, 천명돌 38,080골드, 7레벨 보석 94,500골드, 6레벨 보석 9,000골드, 5레벨 보석 1,480골드. 이렇게 골드편린까지 해서 총합 23만 590골드 벌었습니다. 2024년도 벌써 3개월이 지났습니다. 1월에는 에키드나 상급 재련, 2월에는 스타일북 오픈 채팅, 3월에는 MVP 개선 베이모스가 나왔습니다. 최근에는 전재학 디렉터님이 라이브 방송을 진행하셨고, 더 퍼스트 연장 없다, 여름에 솔로인 컨텐츠가 출시되며 서버 이전권 등 다양한 내용을 언급하셨어요. 라이브 방송에서는 피로도를 고려해 여름까지는 엔드 콘텐츠 업데이트가 없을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따라서 저는 이번 기회에 원정대 개편을 시작하고 비트 워로드 브레이커를 메인으로 삼아 도화가와 바드를 추가하여 플레이 성향에 맞는 원정대로 만들 계획입니다. 플레이 성향이 바뀌면서 서포트 캐릭에 관심을 갖게 됐고, 원정대 개편은 지식전수와 볼다이크 패스권을 사용하여 캐릭터를 만들 계획입니다. 여러분께 권장해드렸던 걸 저도 같이 하면서 어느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는지 직접 느껴볼 수 있는 시간일 것 같습니다. 저는 상담해드릴 때 제가 체험해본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해드립니다. 한두 번 해보고 체감상 이런 것 같으니 이렇게 해보세요 보다는 제가 직접 재료 모아서 이렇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라고 보여드려야 신뢰가 쌓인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비효율적으로도 성장해보고 겪었던 일들 여러분은 겪지 마시고 올바른 원정대 성장을 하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